달릴 수 있을 때 못 달리고 서야 될 때서 못 쓰면 그거는 자동차가 아니고 흉기예요, 흉기. 안녕하세요, 시골정비사입니다. 자, 오늘은 사실 웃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요, 자동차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요. 시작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 포터 투 일 톤 화물차예요. 근데 차를 고치는 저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거는 진짜 아니라고 봐요. 뭐 일반인들, 소비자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이럴 수도 있지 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태를 한번 보세요. 차를 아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경악하실 거예요. 지금 이쪽은 패드가 없어졌어요. 야, 이건 진짜 목숨을, 와. 이 브레이크 패드잖아요. 이 브레이크 패드가 이쪽은 지금 살아있는데 반대쪽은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패드 자체가. 이 브레이크 밀어주는 실린더가 지금 터져서 브레이크 호일이 이렇게, 와, 지금 보이시죠? 디스크가, 브레이크 디스크가 어떻게 됐는지. 브레이크 디스크가 더블판인데 한쪽은 그나마 좀 남아있는데 한쪽은 완전 종이장처럼 됐어요. 아, 이걸 진짜 뭐 어떻게 뭐라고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일단 누유되는, 지금 누유되는 거는 브레이크 오일이 터진 거고요. 아, 대박이십니다. 부품이 탈거가 다 됐습니다. 이런 경우를 딱 그런 경우라 그러죠. 삽으로 막을 거 포크레인으로 막았다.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가요. 이 차가 이렇게 된 이유는 첫째, 브레이크 패드. 자, 새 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자, 왼쪽 게 신품이잖아요. 오른쪽 거는 브레이크 마모제는 다 도망갔고요. 이 브라켓에서도 이 쇠가 지금 이렇게 닳았어요.
브레이크라는 거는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브레이크를 우리가 밟으면 이 피스톤이 앞으로 나와서 라이닝이, 패드가 앞쪽으로 전진을 하면서 디스크를 잡아주는 역할인데요. 이쪽 패드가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예요. 얇아지니까 이 피스톤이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한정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다 빠져버리죠. 그러면서 브레이크 오일이 다 새버렸던 거예요. 자, 디스크. 이게 더블판인데 지금 한쪽 면은 종이처럼 됐고요. 이게 지금 신품이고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 가끔 손님들이나 물어봐요. 중고차 살 건데 어떤 차가 좋은 차냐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달릴 수 있을 때 달려야 되고요. 서야 될 때서 서야 되는 차가 제일 좋은 차예요. 달릴 수 있을 때 못 달리고 서야 될 때서 못 서면 그거는 자동차가 아니고 흉기예요. 흉기. 물론 옵션도 중요합니다. 요즘 워낙 옵션들을 중요시들 하시니까. 그러나 기본은 아무리 좋은 옵션도 이 기본은 운전자분들이 관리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요즘 참 시스템이 잘 나오죠. 어, 긴급제동 시스템, 그 다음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뭐 핸들 놓고도 차가 다 가고 서고 막 이런 좋은 시스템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옵션의 그런 기능들은요, 사람, 즉 운전자가 해야 될 거를 기계가 해줄 뿐이고요. 기계가 해줄 뿐이고, 가장 기본적인 이 브레이크 패드는, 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운전자분들, 차량을 소유하신 분들이 관리를 해주셔야 그런 옵션들이, 그런 기능들이 아주 좋은 거고요. 기본적인 거 점검을 안 해주시면 그런 옵션, 그런 기능들이 다 필요가 없어요. 아, 이거는 제가 이걸 영상을 몇 번 올렸어요. 근데 보시는 분들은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라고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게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에요. 이거는 엄연히 누가 봐도 이건 소리가 났을 건데 차주분이 관리가 좀 미흡하셨던가, 아니면 뭐 이전에 뭐 정비업소 가셨는데 뭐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다른 거를 그냥 출고했던가. 근데 정비업소에서는 거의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 저희는 점검을 좀 철저히 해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캘리퍼, 브레이크 캘리퍼, 패드, 브레이크 디스크 이렇게 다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 영상을, 제 영상을 많이 보셨지만 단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브레이크는 생명입니다.
자, 문제가 생겼던 조수석 쪽 교체가 다 됐습니다. 운전석 쪽도 디스크, 캘리퍼, 브레이크 패드 교체가 다 되었습니다. 자, 포터 보셨죠? 브레이크 가장 기본적인 거. 제가 차주분한테 통화해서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사고가 안 나셨어요? 그랬더니 운전을 좀 하시, 하신 분이나 좀 그래도 상황 대처에 되게 빨리 대처를 하셔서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요. 아, 물론 브레이크 패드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운전을 하시다 보면 점검 시기를 놓쳤을 땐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제동이 안 됐을 때는 스틱 차량 있죠. 수동 변속기 차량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는 제동이 안 돼도 클러치는 밟히거든요. 클러치를 밟으시고요. 계속 저단 쪽으로 내리세요. 그래서 속도를 줄인 다음에 사이드를 채우시고 기어를 중립으로 빼시면 섭니다. 당황하시니까 계속 브레이크만 밟으시려고 하시다가 앞차와 충돌을 하시거나 아니면 단독 사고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수동 변속기 차량 같은 경우는 쫙 주행을 하다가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브레이킹이 안 되잖아요. 쭉 차가 멈추질 않으면 클러치를 밟고 기어를 저단으로 일 단 쪽으로 완전히 내리세요. 그러시고 나면 제동도 되고 사이드 브레이크, 파킹 브레이크를 채우시면 되고, 오토 차량 같은 경우, 자동 변속기 차량 같은 경우 쫙 주행하시다가 브레이크가 역시 먹통이다 그러면 요즘 자동 변속기도 스포츠 모드라는 게 있죠. 스틱 모드. 그걸로 하셔가지고 단수를 내리시면 돼요. 그러면 일 단까지 내려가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속도가 줄고 제동이 되실 거예요. 이게 응급처치예요.